숲이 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뜻이지.
아리가또에. <laughs> 아리가또네. 감사합니다. 갑시다.
전부고. 손이나 좀 풀어볼까? 어, 신부님은 안 계시나? 피레미도 소중한 법이지. 여긴 신기한 게 많네. 뭐 이해하는 애들 없나? 손봐줄 수 있는데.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
붕대 두 개.
어디 어디. 도망가도 소용없어.
제압하겠어요.
이게 이번 일인가?
혜진이 계속 시간 끌게 만들어야지.
이봐. 좀 떨어져 보시지. 도망가도 소용없어.
제압하겠어요.
응?
좀 떨어져 보시지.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바이.
어디 어디.
이러면 혜진이 일단 인생은 망한 것 같은데 내가? 망하게 한 것 같아.
오, 해냈어.
육 렙이었으면 잡았을 텐데 아쉽네.
손맛이 좋은데?
아니 너무 건방지게 계속 앞에서 템을 만들고 있어가지고.
쏜 화살은 못 되돌리지. 과거도 그렇고.
근데 어차피 후반 가면은 쟤 또 거슬려가지고 이거 미리 작업을 쳐놓긴 해야 돼. 후반 가면 어차피 쳐맞는 구도야. 내가 미리 미리 내가 작업 쳐놔야 돼 그냥. 아 근데 좀 아쉽다. 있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아마 혜진이
깨끗한 건 아니지. 살다 보니 이런 일도 하는구만. 손맛이 좋은데?
얘는 누구한테 맞고 이렇게 피가 날아갔대?
오, 해냈어. 난 서핑해야지. 뭐든 챙겨야지. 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
생각해왔네. 뭐 어쩔 수 없고 이거.
뭐든 챙겨야지. 호텔은 의외로 위험한 장소지.
숲.
이런 곳일수록 등 뒤를 조심해야 하는데. 오, 해냈어.
와드 박아놓고. 숙작은 계속 할게요, 가면서.
집중해야지.
음...
낚시로 치면 월척이네.
ここで一人脱落だ。
뭐든 챙겨야지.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 오, 해냈어. 나뭇가지에 실만 매도 낚싯대가 되지.
시야 잡고 다시 가봅시다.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자, 일단 그만.
서서
자, 일단 그만.
아, 잠깐만. 나 이 스킬 안쪽으로 못 썼고 바깥쪽으로 쓰냐, 왜? 아, 잠깐만. 오반데? 아, 이거 킬각인데. 아,
할 일을 해야지. 동작 그만.
아, 나 실수했다. 아.
이런 곳일수록 등 뒤를 조심해야 하는데.
ここで一人脱落だ。
손맛이 좋은데?
생각해 그 뒤지게 맞네.
次の禁止エリアが指定された。
허허허허. 아주 좋아요.
성당 건물은 좀
生存者が死亡した。
야, 해진 안 망하고 어떻게든 꾸역꾸역 버텼네.
生存 者が死亡した。
집중해야지. 살던 곳 생각나네.
아, 위치가 너무 멀다.
시끄럽고 엉망이었지만 운이 없는 친구네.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위로, 위로 빠지겠다. 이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위로 빠지겠다, 지금 보니까.
할 일을 해야지.
어디 가는 거야?
떨어져 보시지.
사라질 시간이야. 안녕.
자, 어디 가는 거야? 낚시랑 연애가 비슷한 거
ここで一人脱落だ。
동안 물땅에 봐.
Good.
없던 애정도 생긴다고.
아, 방금은 좀 잘했다. 다행이다. 약간 백 무빙 치면서 무스 쓰면은 애들이 거의 반응을 못해요.
무리했어.
그냥 어, 얘가 갑자기 이걸 쓴다고 하지. 야, 반응 거의 못해 이거 진짜.
아, 바다 냄새.
근데 방금 좀 위험했다. <laughs> 못 맞췄으면은 그대로 죽는 거라 대신에 무스를.
뚫리네. 기다려 소용없어. 동물들도 사납구만 여기는.
아, 이 귀여운 친구, 이 친구 이거 지금 미감 만들려고 한 거네.
운이 없는 친구네.
너의 그 미감에 대한 의지 내가 이어주마.
나쁘게 생각 말라고.
어차피 쿤달라 하긴 좀 애매할 것 같아서
오, 해냈어. 손맛이 좋은데? 아, 바다 냄새. 마음이 좀 뚫리네. 동물들도 사납구만 여기는.
가야겠는데?
禁止エリアが指定された。生存者が死亡した。
인가?
生き残りはあとじゅうにんだ。
야, 내가 괴롭혔던 애들은 왜 다 잘 되냐 지금? 아니, 미치겠네.
내가 고기고 이게 미끼인가?
아니, 내가 괴롭혔던 애들은 지금 다 일 킬씩 더 먹었던데?
흐트러지지 않겠어.
ここで一人脱落だ。
해야지. 아직 멀었어.
ここで一人脱落だ。
동작 그만. 동물들도 사납구만 여기는.
이렇게 쭉 빠지면 산다.
동작 그만.
잠깐만요. 이러면요.
성당인가?
음...
고향에 참 많았지. 해야지. 흐트러지지 않겠어.
데자뷰? 유키가 왜 이렇게 복사가 되냐?
좋은 사람은 말이 없지.
친구야, 그런 거 각재는 거 나한테 안 통해. 나 하도 그런 거 많이 해봐서 알아. 음, 제가 봤을 때 제 친구 저거 계속 저러고 있으니까 그냥 여기 반대편으로 나갑시다.
ここで一人脱落だ。
간 거야.
잠깐만요. 궁 좀 신중하게 써야 되거든요. 여기. 아, 이러면 안 죽어. 이 타 맞았으면은 사망인데 일 타밖에 안 맞아서 못 죽여요, 저거. 아, 근데 레녹스 미러전은 내가 오히려 자신 있어서 오히려 레녹스 살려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좋아요. 멋있잖아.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어쩌겠어. 나라도 써야지.
사 초 뒤에 후퇴.
손이 근질거리는데 월척 맛 좀 보자.
次の禁止区域が決まったぞ。
친구야, 너 그거 만들고 싶구나, 마탄. 가라잉? 실비아 마탄 만들게 되면은 나도 힘들어. 안 돼. 그냥 압수. 굳이 쓸 데는 없는데 이제 견제는 해야 되는 약간 그런 상황이라.
신부님은 안 계시나?
미안하게 됐수다. 나도 살려면 어쩔 수가 없었어요.
운이 없는 친구네. 어쩌겠어. 나라도 써야지. 나도 소용없어.
이제 약간 리오 같은 애들 상대할 때는 이제 지휘관의 갑바가 좋죠.
生存者が死亡した。
어머나?
어허, 나쁘게 생각 말라고.
生存者残りご名。
위클라인 일 분 남았고 제 생각에는 얘네들 다 일단 위클라인에 갈 것 같긴 하거든요. 리다들은 모르겠는데 적어도 얘네 둘은 무조건 갈 것 같아. 아닌가? 얘도 지금 마탄 못 먹어서 안 가려나?
나 해야지.
일단 리오는 견제는 하게 해야 돼. 리오는 확실한 건 견제를 해야 되죠.
도망가도 소용없어. 그냥 할 일을 한 거야. 해야지.
이거는 약간 리오를 담근다는 느낌으로 플레이.
텅 비었구만.
내가 위클라인 먹기보다는 위클라인 내가 못 먹더라도 리오는 담근다는 느낌. 리오는 어, 뭐야.
해야지. 떨어져 보시지.
次の禁止区域が決まったぞ。
아, 잠깐만. 끄, 끌어간다 끌어간다.
숲이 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뜻이지.
아리가또에. <laughs> 아리가또네.
生存者が死亡した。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좀 쉬자고 무리했어. 화려한 건 좋아해.
아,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걸 먹네. 이러면
이게 이번 일인가? 아직 멀었어.
어,
떨어져 보시지.
生存者が死亡した。連続キルだ。
굿.
生存者残りさん名。
이게 낚시였으면 평생 자랑했을 거야. 피라미도 소중한 법이지.
파초선. 파초선이 더 나아요. 지금 어차피 못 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열하구 절편을, 혈하구 절편 갈까 말까 생각해봤는데 못 가요.
어디 어디 나쁘게 생각 말라고 죽었지만
시간이 너무 촉박해. 가자.
여긴 신기한 게 많네. 소리가 울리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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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이, 실비야!
次の禁止区域が決まったぞ。
잠깐 동맹이다.
다치지 말자고. 서러워. 난 해야지.
生存者が死亡した。
나이스.
다치는 거야.
海跡を支配しているぞ。
딜이 너무 세서 버티질 못하네.
あとふたり、一騎打ちです。
Good!
낚시로 치면 월척이네.
됐다. 실비아야, 내가 이득 만들어줬으니까 이제 순순히 나한테 죽어주는 게 어때?
다들 뭐하냐?
뭐야, 쟤 밑으로 갔어?
자고.
오이, 일 킬 더 달라고.
병원에 모이는 사람들 참 신세 다양해.
아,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 혈하고 절편 안 바꾸고 그냥 캐소드라시 그냥 쭉 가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바닥에 뭐 묻혀 있는 건 아니지?
아야, 와서 좀 죽어줘라, 그냥. 아, 주, 좀 죽어줘, 그냥. 아, 쟤, 쟤 내 위치 아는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씨씨 찍혔나? 여기, 여기에 찍혔을 것 같은데? 아, 쟤, 아, 쟤 저거 죽으려고 한다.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너는, 너는 그렇게 쉽게 죽으면 안 돼.
이게 이번 일인가?
아, 근데 실비아에서 못 따라잡겠는데? 아, 그냥 냅둬야겠다.
뭔가
제가 맘 먹고 그냥 도망간다고 하면은 그냥 도망갈 수 있는 거라 그냥 쫓아가진 않을게요.
어우, 이거 정말
금고 시간 분명 내가 더 많을 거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합시다.
치지 말자고. 서러워.
もうすぐ臨時セーフゾーンが活性化されるぞ。
야, 친구, 친구, 친구! 내가 너 이득 만들어줬잖아. 킬 줘.
이게 이번 일인가?
에? 열심히 하네, 그래도.
어딜 가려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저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가 좋네요.
生存者が死亡した。
Good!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ルミア島を支配しているぞ。
이런 일은 나름 익숙해서 말이지.
아, 좋다. 육 킬 일 등. 오랜만에 트럭 한번 제대로 몰았다.